자, 이번에는 관사를 배워볼 텐데요. 요 관사는 한국어에 없어요. 그래서 좀 많이 힘들어 합니다. 음. 그래서 자, 한국어와 다르게 영어에는 관사가 있습니다. 관사에는 부정관사, a나 an. 자, 요 a는 모음 앞에, a는 자음 앞에 쓰는 거예요. 그 다음 정관사, the. 음. 그래서 부정관사 요거, 정관사 the. 근데 이 대부분의 경우 명사 앞에는 관사가 있어야 돼요. 어. 영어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 관사의 종류와 의미. 아까 the는 정관사라 그랬는데 이건 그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특정한 대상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거예요. 음, 나는 그 소녀가 좋아. 이 말이랑 쌤이 그 얘기하면 안 될 것 같다. 어, <laughs> 요즘 시대가 그런데. 자, 나는 그 나는 그 게임이 좋아. 이 말과 나는 게임이 좋아. 이 말은 좀 뉘앙스가 다르죠. 그 게임을 좋아할 때는 특정한 게임을 얘기하는 거고, 음, 나는 게임이 좋아 이럴 때는 나는 어떤 게임, 나는 그 게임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아. 어, 하고 싶어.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뭐 그러니까 특정한 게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게임이라는 장르가 좋다. 그죠? 그래서 이 the는 복수 앞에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 a나 an은 어떤 하나의 라는 뜻입니다. 어떤. 그러니까 특정한 대상이 아닐 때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I need, I need a pen 하면은 나는 펜이, 나는 볼펜이 필요해. 근데 어떤 특정한 그 볼펜이 아니라 그냥 아무거나 하나. 어. 자, 그래서 요거는 하나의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셀 수 있는 단수 명사 앞에, 아, 복수가 아니라. 그 다음 단어가 모음이라면 I, A, O, U, an을 자음이라면 a를 씁니다. 그 다음 관사의 위치는, 관사는 명사 앞에 나와야 되는데요. 만약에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 같은 게 있으면 무조건 맨 앞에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smart student, 똑똑한 학생. smart가 student을 꾸미고 있죠. 그러면 a는 무조건 관사는 맨 앞에 가야 됩니다. 자, 관사와 같이 쓸 수 없는 표현들이 있는데요. 대명사 쪽에서 배웠던 소유격이라든가 지시형용사는 같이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사람 이름 앞에는 관사를 쓰면 안 됩니다. 뭐 나머지 좀 자세한 내용은 문법편에서 공부할 거예요. 자, 관사의 해석과 영작. 자, 관사는 한국어에 없다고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자, 해석을 할 때는 관사를 해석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해요. 하지만 영작을 할 때는 관사가 필요할 때 꼭 넣어줘야 됩니다. 이것 때문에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서술형 점수 깎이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음. 자, 어떤 관사를 써야 하는가?
음. 자, 그라는 먼저, 그러니까 이제 관사가 어렵다 보니까 도대체 써야 돼 말아야 돼 이게 헷갈리거든. 또 the를 썼는지 a나 an인지. 자, 그라는 의미로 일반적인 대상이 아니라 특정한 대상인가? 어, 특정한 걸 지칭한다? 맞아요? 그러면 the를 쓰는 거예요. 음, 이거는 그냥 무조건 딱 가는 거네. 그지? 자, 근데 특정한 대상이 아니야. 그럼 이제 a나 an 쪽으로 넘어간다는 뜻이에요. 자, 근데 셀 수 있는 명사인가? 셀 수 없어? 그럼 관사를 쓸 수 없어요. a나 an은 하나의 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셀 수 있는 명사로만 쓰입니다. 자, 그럼 이쪽으로 왔어요. 근데 여기서 또 복수야. a나 an은 어떤 하나의, 그러니까 복수가 안 돼요. 그럼 이건 그냥 관사 없이. 근데 단수야? 그럴 때는 a나 an을 붙입니다. 어, 좀 복잡하죠? 자, 똑똑한 학생이 어려운 문제들을 풀었다. 그 어려운 문제들을 풀었다가 동사, 그 어려운 문제가 목적어죠? 똑똑한 학생은 주어예요. 자, 그럼 이제 주어부터 써야 되는데 여기에서 그 똑똑한 학생은 아니거든? 근데 이제 학생은 셀 수가 있어요. 그죠? 단수야. 그러면 그 똑똑한 학생은 아니니까 어, a smart student. 자, 그 어려운 문제들을 어, 이건 일단 복수죠. 문제들이니까. 근데 그라 그랬으니까 the를 써주고 어. 아, 물론 동사부터 먼저 써야죠. 그러니까 the difficult questions. 자, 요거 어, 많이 봤죠? 어, 여기에 나와 있는 거 이 도, 이 도표 고스란히 옮겨 적으란 뜻입니다. 그러면서 외우란 뜻이에요. 자, 그 다음 연습 문제. 한국어 문장에서 품사와 문장 성분을 분석하고 일형식, 삼형식 파악하고 영작도 하시오. 자, 관사의 명사 이제 단복수에 주의해야 돼요. 배웠으니까. 자, 문장성 분석. 봤다가 동사죠. 자, 피터는 주어. 뭘 봤어요? 그 재미있는 영화. 그러니까 목적어죠. 자, 그럼 주어부터 써야 돼. 사람 이름은 관사, 안- 아, 품사 이제 먼저 따져야겠구나. 품사. 자, 그는 그냥 관사니까. 재밌는이 형용사, 영화는 명사, 피터도 명사, 봤다가 동사. 아. 자, 그러면 주어부터 써야 되는데, 피, 사람 이름은 관사를 안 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피터, 그 다음에 see, 보다, 봤다, saw. 여러분은 그냥 see 써도 됩니다, 지금은. 그 다음에 그 재밌는 영화. 영화는 셀 수 있어요. 근데 그 재밌는 특정한이니까 the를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재밌는 interesting movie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어요. 자, 뒤에 있는 거 마찬가지 방식으로 하시고요.